야, 이거 봐봐. 야, 커피 원액을. 어! 어! 어, 써! 안녕 유튜브 새끼들아. 자, 여러분들 오늘 할 콘텐츠 무엇이냐? 치킨 먹방입니다. 오늘의 메뉴 또 멕시카나입니다. 또 멕시카나에서 이상한 치킨을 또 냈어요. 뭐냐? 뭐 달콤 라떼 치킨? 커피맛 나는 치킨이에요. 지금 커피 냄새가 오지게 나. 그냥 배달 왔을 때부터 냄새가 오지게 나. 멕시카나는 왜 맨날 치킨으로 장난질을 하는지 모르겠어. 멕시카나는 치킨으로 요리를 하는 게 아니고 연금술을 한다니까? 아, 지금 커피 콩모도 같이 왔어요. 이거 나는 먹기 싫어갖고 안 시킬라 그랬거든요. 근데 이거를 무조건 끼워 팔아요. 먹기 싫은데 약간 강매해 이거. 그래서 이것까지 해서 만 팔천 원. 가격은 생각보다 착해요. 자, 일단은 향이 커피향이 나는데 싼 커피향 뭔지 알지? 커피 사탕향, 커피 원두 방향제 그 냄새가 나 치킨에서. 아, 그리고 소스를 줬는데 여기에 지금 원유 육 점 오 퍼센트, 커피 영 점 구 퍼센트, 카페인이 든 거 같죠 여기? 자, 문제는 뭐냐? 제가 지금 다이어트 중이고 가장 큰 문제는 제가 커피를 못 먹어요. 일단은 그냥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 어? 어? 괜찮은데? 슈! 소스 한번 찍어 먹어볼게. 으아, 자, 푹 찍어서. 음! 음! 그냥만 먹었을 때 무슨 맛이냐면은 약간 씁쓸하면서도 짭짤한데 살짝 맛있게 달아. 커피를 진짜 안 어울릴 줄 알았거든? 살짝 씁쓸한 게 오히려 입에 착 달라붙는다 그래야 되나? 간장이랑 느낌이 달라. 달아. 무슨 맛인지 모르겠다고? 나도 먹으면서 모르겠어. 일단은 이제 커피 얘기를 좀 해봅시다. 여기에 좀 커피가 좀 많이 들어간 것 같은데 제가 커피를 못 먹어요. 못 먹는 게 아니고 거의 안 먹는 게 맞아요. 왜냐면은 제가 어느 순간부터 카페인을 먹기 시작하면은 심장이 너무 빨리 뛰는 거야. 너무 빨리 뛰어가지고 피곤해져. 몸이 지쳐. 근데 일단 오늘 다이어트 중인데도 불구하고 하루 종일 샐러드 처먹고, 그래서 오늘 많이 못 먹을 수 있어. 양이 애초에 줄하고 다이어트 중이라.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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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자, 일단 이 소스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어떤 맛 날 것 같아요? 뿌링클 같아. 그 뿌링클 소스에 시큼 달달한 맛. 그거 커피 버전. 뿌링클 소스 커피 에디션. 근데 나는 뿌링클 소스보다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커피를 별로 안 좋아함에도 불구하고. 찍어 먹으면 개맛있어. 나쁘지 않아. 달달해. 당연히 짠맛이 나겠지만 얘들아, 쓴맛이랑 단맛이 좀 강해갖고 짠맛이 거의 안 느껴져. 자, 과장 좀 보태갖고 설명하겠습니다. 초등학교 때 학원에서 나온, 우리 학원 오세요, 우리 피아노 학원 오세요, 전단지 나눠주는 사람. 거기에 이제 사탕 붙어있잖아. 거기에 커피맛 사탕 들어있거든. 요구르트 맛 사탕이면 당첨이야. 근데 그 커피맛 사탕을 존내 빻아가지고 치킨이 밀가루 양념에 섞은 거야. 약간 그 맛이야. 야, 이거 봐봐. 야, 커피 원액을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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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야, 이거 씨발 물 타 먹어도 되겠다 이거. 아유!
씨발.
양념 푹 찍어서 먹어볼게. 자, 야, 존나 써. 치킨 있어. 자, 다음 이 여기 양념을 찍고 여기에도 찍어 먹어보는 거야. 어, 이것만 찍어 먹으면은 커피 치킨인데 이것까지 찍어 먹으면 달콤 라떼 치킨이라고.
아, 야, 맛이 묘하다. 소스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이거. 어우, 어우, 이게 무슨 맛이야. <laughs> 시큼한데 확 퍼지면서 살짝 화해지면서 매워지더니 끝맛있어. <laughs> 이게 어떻게 치킨 소스지? 약간 원시부족 전통 방식으로 짜낸 커피 맛 같은 그런 느낌? 시중에 파는 커피는 아니야 일단은. 야, 근데 비주얼은 나쁘지 않지 않니? 아, 나쁘다고? 이들이 진짜 나쁜 걸 못 봐서 그래. 멕시카나가 이 정도 비주얼이면은 상 받아야 돼. 잠 못 드는 맛이야 씨발. <laughs> 긴 밤을 지새우는 맛이야. 아우 써 씨발! 그냥 이렇게 소스가 덜 묻은 건 맛있어요. 아우, 어왜 시큼하고 쓰냐? 아메리카노 원액에 물 조금 넣고 시럽을 다 가지고 와! 튀김옷 입혀야! 튀겨! 어, 이런 느낌이에요 약간. 아, 콜라 땡겨! 죽 같은 거 먹으니까 콜라가 땡겨. 좀만 먹자, 좀만. 한 개 다 먹지 말고. 야, 확실히 제로 콜라보다 맛있다. 야, 어우! 아! 이거 음모야. 이거는 무조건 음모가 있어. 멕시카나가 카페 사업으로 뛰어들라 그런 거야. 그런데 지금 이 시국이 터지면서 카페 사업에 못 뛰어들게 된 거지. 그래갖고 커피 연구하던 부서가 망해버린 거야. 낙동강 오리알이 돼갖고 이쪽으로 다 때려 박아버린 거야. 내가 봤을 때 그거 아니면 의미가 없어. 그거 아니면 이게 해석이 안 돼. 이걸 왜 냈을까? 나 재밌는 생각이 났어 얘들아. 물 가져올게. 물에 이거 한번 타 먹어보자. 야! 커피 같아. <laughs> 커피 같은데 커피 뭐 탄 거 같아. 아! 소금물에 커피 탄 거 같아. 물에 푸니까 진짜 커피 향 나. 아메리카노 같아. 멕시카나 이 친구들 이거 음식 갖고 거짓말하는 친구들은 아니에요. 내가 저번엔 벤티로 배달을 시켰는데 음료수 두 개 최소 주문 금액 맞추려고 빵도 시켰단 말이야. 그럼 보통 음료수 가게에 서비스를 주면 빵을 주거든요. 스콥이라 그러나? 그런 거 주는데 내가 빵까지 시켰으니까 서비스로 아메리카노를 준 거야. <laughs> 나 아메리카노 안 먹잖아. 그래갖고 그거를 지금 냉장고에 넣어놨거든요. 그 아메리카노가 삼 주째 죽여줘 이러고 냉장고에 아직도 박혀있단 말이야. 그게 이거보다 덜 실걸? 야, 그만 먹어야겠다. 야, 어지럽다 이거 또. 자, 이거 커피맛 많이 안 난다는 우리 블로거분 덕분에 오랜만에 그냥 원두를 온몸으로 느끼, 느끼네요. 아우, 심장 빨리 뛰어. 자, 카페인 못 먹는 분 먹지 마세요 저처럼. 이거까지만 먹읍시다. 아, 덜 받는 게 뭔 줄 알아? 닭이랑 튀기면 맛있어. 바삭바삭하게 잘 튀겼어. 역시 멕시카나가 술안주로 후라이드 파는 치킨집이라 그런지 후라이드는 기가 막혀요 멕시카나가. 그럼 뭐해? 병신 같은 걸 발라 파는데. <laughs> 왜 매번 병신 같은 걸 발라 파는 거야 왜? 하나, 둘, 셋. 어? 나 지금 좀 잘생기게 나오는데. <laughs> 죄송.